늦었어. 음. 맛있다.
이 소스가 더 맛있다.
음.
맛있어. 주시겠어요?
어? 왜?
사람이 없어.
왜?
사람이 없어.
뭐 하는 거야?
추억.
음.
자기 한 번 더 고맙다고 말하는 것도 너무 착해. 신기하다. 여기 경사가
응.
장난이 아니야. 골로 갈 수.
선글라스.
아저씨, 귀에 이어폰 끼셨습니까? 잘 어울린다.
내 거.
다 너 거야.
아싸. 우리 도수 없지?
응. 그 옆에가 투명이라 좀 어지럽게 보일 수도 있어.
어머.
몰라? 아, 나는 목이 왜 이렇게 칼칼하냐.
나도 찍을 거야. 딱 좋아? 자, 이번 시간에는 조립을 해볼 거예요. 오늘 조립할 것은 이거. 아, 이걸로 이걸 두드려 패는 거야. 엎드려 뻗쳐. 엎드려 뻗쳐. 엎드려 뻗쳤지. 다리 네 개. 그 다음에 상판. 자. <laughs> 아니, 저걸 봐봐. 지영아, 봐봐. 저 봐봐. 어떻게 생겨먹었나. 자, 이거는 여기 들어가야 될 것 같고 이건 여기 들어가야 될 것 같지 않니? 이유는 왜일까? 바로 얘를 꽂아야 하기 때문이지. 자, 그러면 이 짧은 아이를 일단 여기에 쑤셔, 쑤셔 넣어.
추.
응. 수평으로 잘 쑤셔 넣어. 응. 이게 애기들 그 뭐야 지능 개발에
딱 좋아.
딱 좋아! 자, 이제 긴 거를 여기에다가 한번 쑤셔 넣어. 쑤셔 넣어. 본인 거 말고요. 아니, 왜 안 들어와? 아니. <laughs> 아니, 왜 안 들어와? 아니. 오, 퍼펙트. 어, 엉덩이가 뜨겁다. 끝! 등장. 이렇게 물과 케밥 됩니다. 이런 식으로. 띠드 돈까스.
음.
어.
온도 상관없는 것 같아. 그냥 크게
켜지고 꺼지고의 차이인가? 어머, 깜짝이야.
쿠팡이 주세요.
밍밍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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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봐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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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사해야지. 열네 살 스피츠 어, 주밍밍이라고 합니다. 음, 알았어. 저는 이제 나갈 거예요.
캐롤이다. 리얼 캐롤이야.
아.
쩐다. 왼발, 왼발.
왼발, 왼발, 왼발.
네.
네. 전했는데 아직 안 했어. 어, 여기 높이가 딱이야.
받침대야. <laughs> 또 커스터마이징 했네.
응. 그래서 이번 안건은 어떻게 되는 거죠? 무사히 통과하는 건가요? 제가 손을 좀 써달라고 부탁드렸죠.
부장님 안경 삐뚤어지시면 안 돼요.
삐뚤어졌다고요?
신기하다.
맛있겠다.
트러플 있네, 여기도.
응. 아, 트러플 뿌렸다고 했어.
어?
초점을 못 잡아. 어.
콩이 있으니까.